천칠십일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천칠십일 번 문제에서는 오른쪽은 A중학교 학생 이백 명과 B중학교 학생 백 명의 한 달 동안 도서관 방문 횟수에 대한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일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 번 A중학교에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학생 수는 오십 명이다. A중학교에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알기 위해서는 오른쪽 그래프는 상대도수에 대한 그래프이기 때문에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A중학교의 그래프는 초록색이며 초록색 그래프 중에 상대도수의 꼭지점이 가장 높이 있는 것은 영 점 삼에 위치한 여섯 번 이상 여덟 번 미만의 계급입니다. 이 계급의 상대도수는 영 점 삼이며 전체 A중학교 학생이 이백 명이기 때문에 이백 명의 영 점 삼은 육십이기 때문에 A 도, A중학교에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학생 수는 오십 명이 아니라 육십 명이 되어야 합니다. 이 번 도서관 방문 횟수가 여덟 회 이상 십 회 미만의 학생 수는 A중학교가 더 많다. 팔 회 이상 십 회 미만인 계급은 다음 계급이며 이 계급의 A중학교의 상대 도수는 영 점 이이고 B중학교의 상대 도수는 영 점 이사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A중학교의 이 계급에 속해 있는 학생의 수는 상대 도수가 영 점 이이기 때문에 전체 학생 이백 명의 영 점 이만큼이라서 사십 명이라고 구할 수 있고, 그리고 B중학교 경우에는 전체 학생이 백 명이고 이 중 상대 도수인 영 점 이사만큼이 해당된다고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학교에서 사십 명, B 중학교에서 스물네 명이기 때문에 팔 회 이상인 방문자 수는 팔 회 이상 십 회 미만인 학생의 수는 A 중학교가 더 많다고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지만 삼 번부터 오 번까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B 중학교에서 도서관 방문 횟수가 십이 회 이상인 학생은 B 중학교 전체의 십오 퍼센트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방문 횟수를 십이를 기준으로 십이 회 이상은 오른쪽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오른 십이 회 이상의 계급은 두 개인데 우선 십이 회에서 십사 회까지의 계급, 그리고 십사 회에서 십육 회까지의 계급입니다. B 중학교를 기준으로 첫 번째 계급의 상대도수는 영 점 일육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영 점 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이 회 이상인 학생은 두 계급의 상대 도수의 합으로 전체의 영 점 이육이라고 알 수 있고 퍼센테이지로 바꾸면 영 점 이육 곱하기 백이라서 이십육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알 수 있습니다.
사 번 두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A 중학교가 B 중학교보다 넓다, 넓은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와 그리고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할 때에는 가로의 길이와 그리고 전체 도, 전체의 크기가 필요한데, 이때 그래프가 도수가 아니라 상대 도수로 매겨져 있기 때문에 A 중학교의 전체 상대 도수의 합도 일이고 B 중학교의 전체 상대 도수의 합도 일이며 가로의 크기도 서로 같기 때문에 두 넓이는 서로 같다고 되어야 합니다. 오 번 중, A 중학교 학생들이 B 중학교 학생들보다 도서관을 더 많이 방문한 편이다. 상대적으로 A 중학교의 그 A 중학교의 상대도수 그래프보다 B 중학교 상대도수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더 많이 치우쳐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대로 B 중학교 학생들보다 B 중학교 학생들이 A 중학교 학생들보다 도서관을 더 마-, 많이 방문했다고 수정되어야 합니다.